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에 입학하는 성균관대 수리 1의 1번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성균관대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단기 논술 특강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논술 시험 보시기 전에 논술 출제 경향과 어떤 기본기들을 익힌 다음에 시험 보셔야겠죠. 반드시 이거 들은 다음에 꼭 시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세한 상황은 유튜브 수학물들이기 게시물 두 번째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시문 들어갈까요? fx에서 a, f에서 접선의 방정식은 f'a가 기울기가 되겠고 a, fa 지나니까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제시문 2는 두 직선이 수직이려면 기울기곱이 마이너스 1이고 반대로 기울기곱이 마이너스 1이면 두 직선이 수직이 되겠고, 제시문 3은 이렇게 되겠죠. 지금 y는 x제곱이 이렇게 있겠고 한 점 Q를 택했고 Q에서 접선 L을 그어갖고 x축과의 교점 T라고 법선을 그었을 때 y축과의 교점 P, x축과의 교점 S라고 이 접점을 지나고 x축에 접하는 원을 이렇게 그렸을 때 그 원을 C라고 했을 때 그 원 C의 중심을 R이라고 했을 때 그리고 요 원의 둘레를 L이라고 하는데 원의 둘레를 L이라니까 그러니까 이 반지름을 R이라고 하면은 L은 2파이 R이 되겠죠. 2파이 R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1-1 한번 들어가 볼까요? QTS에 대해서 QT의 세제곱 QS 곱하기 ST 값이 Q의 위치에 관계없이 일정을 보이라겠죠. 그래서 이제 Q를 A, A 제곱으로 놓을게요. 이 Y는 X 제곱상에서 점이니까 A, A 제곱으로 놓겠고, 그러면 지금 QS, ST, QT가 어디죠? QS, QS가 이거죠. QS, ST, QT 이렇게 이 세 변이니까 이 직각삼각형의 세 변을 구하면 되겠죠. 세 변을 구해야 되니까 먼저 접선을 구하면 어떻게 되죠? 접선은 기울기가 y prime이 2x가 되니까 여기다 a 집어넣은 거 2a가 접선의 기울기 되겠고 접선의 방정식이 이렇게 되겠고 정리하면 2ax 마이너스 a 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x절편이 얼마죠? x절편이 2분의 a, 0을 지나겠죠. 그래서 여기가 2분의 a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2분의 a, 0이 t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요 S점 좌표를 구해야 되겠죠. 그래서 법선의 방정식 구할게요. 법선의 방정식 구하면 기울기가 접선이 2a니까 법선은 마이너스 2a분의 1이 기울기가 되겠고 여전히 a, a 제곱을 지나겠죠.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고 요놈 x 절편을 구해야 되니까 y에다 0을 집어넣어야겠죠. 집어넣었을 때 x 값은 여기다 2a 곱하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a 더하기 2a 3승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요놈 좌표가 a 더하기 2a 3승, 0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자, 그러면 끝났죠. QS는 어떻게 되죠? QS의 길이는 A, A 제곱에서 요점까지 거리니까 x좌표의 차는 2a 3승이니까 제곱 때리면 4a 6승이 되겠고, 그 다음에 y좌표 차는 a 제곱에서 0이니까 a 4승이 되겠죠. 제곱 때리면 a 4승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ST 구해볼 거예요. ST는 ST는 요 길이가 되잖아요. 요 길이가 되는데 요 놈에서 A, 2분의 A 빼면 되겠죠. 요거에서 2분의 A 빼면 되니까 2A 3승 더하기 2분의 A가 되겠죠. 2A 3승 더하기 2분의 A가 되겠고, 그 다음에 QT 세제곱이죠. QT는 어디죠? QT는 요 두 점 사이 거리가 되겠죠. A, A 제곱이랑 2분의 A, A 이 두 점 사이 거리니까 X좌표의 차는 2분의 A니까 제곱되면 4분의 A 제곱이 되겠고, Y좌표 차는 A 제곱이니까 제곱되면 A 4승이 되겠죠. 그래서 4, 요 이제 거리가 이렇게 되겠고, 요게 이제 QT가 되겠고, 세제곱이니까 요걸 한 번 더 곱하면 되겠죠. 이게 세제곱 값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럼 정리하면 어떻게 되죠? 요거 A 제곱으로 이렇게 나눈 게 요거랑 요거랑 갈 수가 있겠고, 요거 A로 나눈 게 이제 요거랑 요거랑 갈 수가 있는데, 그 다음에 요거는 4로 묶으면 이제 이렇게 되겠고, 얘도 4로 묶으면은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러면 요거랑 요거랑 cancel 되겠고, 루트도 cancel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위에는 2분의 1만 남고 밑에는 4분의 1, 루트 4분의 1은 2분의 1이 되겠죠. 이거 cancel 시키니까 4가 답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두 번째 문제 들어갈까요? PQR에 대해서 2분의 PQ, 2분의 PQ가 어디죠? 요 길이죠. 요 길이, 여기 2분의 PQ랑 QR은 어디죠? QR은 반지름이 되겠죠. 그럼 이제 반지름 R이, 반지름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OP는 어디죠? OP는 요 길이가 되겠죠. 요 길이가 OP가 되는데, 지금 요점 좌표는 1번에서 다 구했어요. 요거 하고 요건 안 구했는데, 아까 이 법선의 방정식에서 y절편 구하면 아까 법선의 방정식이 어떻게 됐냐면 요렇게 됐으니까 y절편이 이거니까 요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렇게 되겠고, 아까 t도 구하고 s도 구했었죠. 이렇게 되는데 지금 거의 다 끝냈죠. PQ도 구할 수 있죠. 이 두 점 사이 거리로 PQ 구하면 되겠고, 이 반지름 구하는 게 이제 문제가 되겠죠. OP의 길이도 그냥 이게 OP의 길이가 되겠죠. 이게 OP의 길이가 이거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래서 이제 반지름만 구하면은 요 값을 구할 수가 있는데, 그것이 Q에 관계없이 일정함을 보이라겠죠. 했는데, 자, 그러면은 반지름 R을 구하기 위해서 Q R점 좌표를 T, R로 놓을게요. T, R로 놓을게요. 이 반지름 R이라 했을 때, 반지름 R이라 했을 때, 여기도 R이 되니까 이 점 좌표를 T, R로 놓을 수가 있겠죠. T, R로 놓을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요 점과 요 점 사이 거리가 반지름 R이다 해서 이런 식으로 얻을 수가 있겠고, 양변 제곱대로 정리하면 요거 R제곱 R제곱 cancel 되니까 요거 제곱 전개한 게 A 4승 마이너스 2A 제곱 R 요것만 남겠죠. R제곱이 이렇게 cancel되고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원과 X축과의 접점을 U라고 놓을게요. 여기를 U라고 놓으면은 U의 X좌표는 어떻게 되죠? 요거 더하기 요거 되는데 요거나 요거나 길이가 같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지금 이 점에서 원의 근 두 접선의 길이가 같으니까 U, 그러니까 이 T좌표가 X좌표가 되는데 U의 X좌표가 T가 되는데 T값은 얼마냐면 2분의 A에다가 TQ도 하면 되는데 TQ 요 길이 다 하면 되겠죠. 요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면은 X좌표 차가 2분의 A가 되니까 2분의 A의 제곱 4분의 A 제곱이 되겠고, 그 다음에 Y좌표 차가 A 제곱이니까 제곱 때려서 A 4승 되겠고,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러면 T점 좌표가 요거 이제 통분해서 정리하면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요게 이제 T점 좌표가 되겠고, 그럼 이제 T를 구했잖아요. T를 A로 썼잖아요. T를 A로 썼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일식에다 이제 T 요 구한 요 T를 여기다 집어넣어요. 집어넣어 가지고 이제 반지름 구하려고 하는 거죠. 요걸 여기다 집어넣으면 A에서 요거 빼면 2분의 A가 되겠고 마이너스 2분의 A 루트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2분의 A로 묶어서 요거 제곱 때리면 되겠죠. 2분의 A로 묶어서 제곱 때리면 되니까 2분의 A로 묶어서 제곱 때리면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겠고, A 사승 그대로 쓰겠고 2RA 제곱이 되겠고, 여기서 양변을 A 제곱으로 나누면 어떻게 되죠? 이렇게 cancel되고 얘가 A 제곱 되겠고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R을 구하면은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거 R 구할 수가 있겠죠. 구하면 이렇게 되겠고, 그래서 이걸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요거 정리하면은 이거 제곱하면 어떻게 되죠? 8분의 1 2 더하기 4a 제곱 되겠죠. 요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이 이렇게 되겠고, 마이너스 2 루트 1 더하기 4a 제곱 되겠고 2분의 a 제곱이 되는데, 요것이 어떻게 되죠? 요거 이제 2로 나누면 얘가 4가 되겠고 2로 나누면 얘가 1이 되겠고 2가 되는데, 요거는 이제 없어지겠죠. 없어지겠고 2a 제곱이 되는데, 요거 2분의 a 제곱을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요거 2a 제곱인데 요게 이제 4분의 2a 제곱 되니까 4분 여기다 2a 제곱 더 더하니까 4a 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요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래서 이제 분배 법칙 써서 정리하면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이제 구하면 되겠죠. 2분의 1 PQ가 어떻게 되죠? PQ 사이의 거리는 어떻게 되죠? PQ 사이의 거리는 P랑 Q 사이의 거리는 요 점과 요 점 사이의 거리가 되니까 A의 제곱에서 요거에서 요거에서 요거 빼면은 2분의 1만 남죠. 그래서 A 제곱 더하기 4분의 1 루트가 되겠고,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알겠고, 여기 이제 반지름이었죠. 반지름이었는데 반지름 값이 이렇게 되니까 반지름 값이 지금 요거 나왔었죠. 요게 반지름 값이니까 요 반지름 그대로 쓰면 되겠고, OP 빼면 되겠죠. OP는 얼마죠? OP는 여기가 P가 되니까 OP는 요게 OP가 되겠죠. 2분의 1 더하기 A의 제곱 빼면 되니까 이렇게 되겠고, 얘랑 얘랑 cancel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A 제곱도 이렇게 cancel 되겠고, 남는 건 4분의 1에서 2분의 1만 빼면 되니까 마이너스 4분의 1이 답이 되니까 A에 관계없이 일정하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자, 마지막 3번 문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제시문 3에서 정의된 Q의 X좌표를 A라고 할 때, 제시문 3에서 정의된 원 둘레 길이를 L이라고 했을 때 PQ 제곱분의 1값을 구하라겠죠. A가 무한대로 갔을 때 극한값 구하라겠죠. L은 이제 원 둘레니까 2파이 R이 되겠죠. 2파이 반지름 아까 요게 반지름이었나요? 요게 반지름이었으니까 2파이 R이니까 그냥 2파이 R 이렇게 쓰면 이렇게 되겠고, PQ의 제곱은 어떻게 되죠? PQ는 아까 뭐였죠? PQ가 요놈과 요놈 사이 거리니까 X좌표 차가 A가 되겠고 Y좌표 차가 2분의 1 되니까 루트 A제곱 더하기 4분의 1이 되겠죠. 근데 제곱 되니까 루트가 없어져서 이렇게 되겠고 2차분의 2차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A가 무한대로 가니까 2차 계수만 꼴랑꼴랑 쓰면 되겠죠. 여기서 2차 계수는 2파이가 되겠고 요거는 1차밖에 안 되니까 차수가 딸리죠. 얘는 2차 계수가 1이니까 1분의 2파이가 돼서 2파이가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됩니다. 수학물들이랑 친구하면 성균관대 꿈 반드시 이루고 쟁취하고 승리하는 은혜의 역사를 쓰실 수가 있겠습니다.